들었겠지 형. 그 사람이.
뭐 이렇게 훈남들이야 애들이?
자, 인사할게.
자, 우린 K-팝을 위해
각 도시에서 온 bling bling한 아이들이 하나로 뭉쳐 공에서 전학 온 We are 슈퍼엠! 맞아.
아니 근데 너네는 다 팀이 다르잖아. 근데 언제부터 이렇게 뭉쳐서 활동한 거야?
맞아, 맞아. 우리는 작년에 외국에서 먼저 뭉쳤어. 사실 이제 NCT 그리고 또 EXO, WayV 그리고 또 샤이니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수만 선생님의 producing 하에 만들어진 글로벌 프로젝트 그룹이다.
인터뷰 가서 인터뷰 때 외워가지고 하는 말 아니야?
근데 어떻게 보면 K-팝의 어벤져스잖아.
어벤져스를 알아?
맞아 맞아.
공부했어.
니네 어벤져스잖아. 그럼 너네 중에 아이언맨은 누구야?
아이언맨은 텐이야.
텐? 어. 왜?
뭐 이거 뚫려?
내가 왜냐면 텐하고 내가 잘 알아. 내가 듣기로는 집에 집 안에 동물원이 있대.
맞아. 거기서
동물원이 있고 스케일이 어느 정도냐면 그냥 갑자기 스키 타고 싶잖아.
맞아 맞아.
그걸 바로 스위스로 간대. Wow. 맞아. Swag? 맞아 맞아. Black? 그런 어떤 재력을 통해서 아이언맨은 텐일 것이다.
아, 재력 때문에.
아.
스타크.
Are you rich?
I'm so so.
저 여유, 어, so so.
오, 태민이는 타노스래, 타노스.
왜?
어? 똥손이라면 손만 다 망가뜨린다며.
아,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좀 몸만 만지면 망가뜨리고 뭐 깨지고 고장나고 약간 그렇게 좀 마이너스 손이라고 얘기들 많이 해.
나는 앤트맨인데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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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냐고? 왜냐고 이 녀석아?
일어섰어! 일어섰어!
카이는 약간 닥터 스트레인지.
내가?
너 많이 도니까 도르마무.
토르 이게 도르마무.
그렇지, 그런 느낌의.
항상 돌잖아.
돌잖아. 아니면 토르? 하도 이제 돌아서 토 하니까.
헐크는 누구야, 헐크?
제가 헐크래. 왜냐면 변신하면 팬티만 입고 있잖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치. 근데 팬티 두 글자, 두 글자.
주변에서 그거 많이 봤지 그거.
아니 주변에서도 많이 봐가지고 연락이 많이 왔는데 어. 길거리 지나갈 때 사람들이 어 팬티다 이러는 거야. 난 카인데, 난 카인데
어, 카이가
두 글자는 맞네.
팬티다 이러는 거야. 어. 처음 본 사람이 갑자기 와가지고 나한테 팬티 잘 봤어요 이러는 거야.
음.
그래가지고 어.
말이 이상. 그 영상을 잘 보신 건데.
어, 팬티 영상을 잘 봤다고 한 건데 팬티를 잘 봤다고 하는 거야.
그, 그게 임팩트가 워낙 셌어.
근데 내가 얘기 듣기로 그 반응 듣고 좀 속상했다고 그러던데.
아, 그러니까 나는 원래 이제 예능 나가는 게 조금 부담스러웠었어 항상. 왜냐하면 어, 왜냐하면 웃기게 나가거나 약간 그렇게 소비가 되면
아, 예전에?
어.
이제 내 춤을 볼 때 웃기게 볼까 봐.
아, 그럴 수 있지, 맞아.
음. 그래가지고 이제 나가기 좀 싫었었는데 어. 그래가지고 팬티도 나갔을 때 사람들이 팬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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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 팬티 팬티 그러니까 어.
하필 팬티야.
내가 너무 부담스러운 거야.
음.
근데 이제 요즘에는 그 내가 인터넷을 보니까 음. 팬티 덕분에 내 <laughs> 영춤 영상들을 많이 봤더라고 사람들이.
그럼. 연결돼가지고.
시대가 좀 변했지.
몰랐던 사람들도 그 때문에 다시 카이 영상 찾아보는구나.
어. 어, 그래가지고 댓글들을 보면 어, 팬티 오빠가 이런 사람이었어. <laughs> 아, 이런 게 선순환이구나. 해가지고 요즘에는 좀 예능을 많이 나가보려고 생각을 많이 바뀌었어.
그럼 좋아.
동생들이 너무 착해서 사실은 동생들이 많으니까 다들 이제 형들 말 잘 들어주고 하니까 그래갔는데 처음에는 사실 선후배 관계로
그래, 동생이 많잖아.
그치?
만났다 보니까 약간 서먹할 뻔했었어.
음,
근데 내가 또 이제 멤버들과 금방 친해질 수 있는
그럼.
아,
그걸 알잖아. 또 이제 샤워도 하면서.
리더가 밝아.
오랜만에 듣는 샤워.
나는 이제 백현 형이랑 항상 샤워를 같이 했었으니까 이게 이, 익숙한 거야.
우리 샤워 오빠랑 팬티 오빠랑.
아, 그러니까. 어, 그래 했지. 근데 이제 후배들은 이런 적이 없었나 봐.
그치, 어색하지. 후배들은, 동생들은. 어.
그치, 이제 동생들 얘기를 들어봐야 돼.
나는 그때 사실 이렇게 몰래 살짝 빠졌었어. 왜냐면은 나의 내면을 보여줄 준비는 돼 있는데 음. 아직 형들의 내면을 볼 준비가 안 되어 있어서.
그렇지. 맞이할 준비가 아직 안 됐지.
너는 상관없는데.
어, 근데 나는 어, 저 배고파서 밥, 밥 먹고 할게요 이러고 밥 먹다가 막 들어가고 그랬었는데 근데 최근에 다 같이 했어 또 형들이랑.
아니 근데 우리나라 문화야 그렇지만 루카스랑은 좀 어색하지 않았어? 같이 하기가?
팬이랑.
진짜 어색했어요.
그지?
외국에서는 좀 어색하지 그런 게.
나 루카스랑 한 번도 같이 샤워해본 적 없고.
어. 맞아 맞아.
그럼 백현이 형이 야 샤워하러 가자. 다 같이
아 근데 나는 좀 뭔가 벗으면 벗어요. 그냥 프리스타일.
잠깐만.
저쪽에 어색하지 않으면 뭐 같이 벗으면 벗은다.
근데 그럼 마크는 마크도 외국에 오래 오래 있었거든.
저도 뭐 결국엔 그래도 약간 재밌긴 했어.
우리도 뭐 운동을 했을 때 숙소 생활 많이 하잖아.
맞아.
그러면 샤워를 한번 하면 그다음에 숙소 생활 자체가 편안해져.
맞아, 맞아.
가벼워지고 가까워지고.
맞아,
맞아, 맞아.
그 뒤로 확 다 친해졌겠다 진짜.
그럼.
자, 그렇다는 거는 아무래도 이 모두가 이 변백현 씨, 우리 변 리더에게 불만이 없다는 거?
어?
불만 있는 사람 솔직하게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도 그거 오늘 시작 그걸로 했어.
어떤 거?
서로 고쳐야 되는 점 우리 얘기하고 시작했어.
아, 그러면 일곱 명 중에 태민이가 사실 제일 선배잖아.
그치.
그렇지. 데뷔가 제일 빠르고.
그치.
일단 팁 고쳐야 될 거 하나 진짜 간단한 거 하나씩.
모처럼 여기 나왔으니까 내가 폭로를 좀 하자면 사실 우리 리더 백현이 형은 너무 좋지. 하지만 예를 들어 촬영을 하거나 우리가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야 할 때가 있어.
그렇지.
연습을 하거나 뭔가 딱 집중해서 해야 될 때 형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를 웃기는 게 더 중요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가 막 다 같이 이렇게 스트레칭하면서 이렇게 막 몸을 푸는 막 그런 장면을 찍는 게 있었어. 음. 근데 혼자 계속 막 그래서 우리 막 보고 있고 이런 게 그냥 뮤직비디오 나오고. 그래서 되게 뭐랄까 약간 흐트러트리지.
아, 약간 무거운 분위기를.
약간 집중을.
어. 근데 만약 촬영이 길어지면 항상 형 때문에 우리가 힘이 나. 근데 촬영이 길어지기 전에도 저러는 게 문제야. <laughs> 연습을 하면 연습이 시작되는 거와 동시에 저러고 있어.
나 하루 다섯 시간 이상 일하면 힘들더라고.
그러니까.
당연하지.
카이는 좀 남다른 게 왜냐면 이제 엑소로 가면은 그제 동료인데 이쪽으로 오면은 리더잖아.
그치, 그치.
리더로서는 뭔가 좀 이렇게 위험이라든지 뭐 빛나는 게 없어?
없어.
없어.
아니, 왜냐면 뭐 리더로서 한다고 뭔가 바뀌면 오히려 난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지, 맞아, 그지, 맞아.
그치.
그대로 해. 그냥 직책만 리더인 거야. 백현이 같은 경우에는 다 편하게 해주고 너 하고 싶은 거 해라, 너 저거 해라, 뭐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다 해라 이러고 불만이 있으면 가서 말하면 자기가 더 불만이 많아.
아, 그래서
어, 그래서 이미 다 얘기해주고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내가 진짜 고마웠던 게 하나가 있어, 백현이 형한테. 근데 그게 뭐냐면 뮤직비디오를 찍는데 이게 뭔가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에 제삼자나 이렇게 사공들이 많아질 때가 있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답답해서 혼자 좀 앓고 있었어. 음. 근데 내가 있는 쪽으로 쓱 오더니 막 화를 내주더라고. 어. 근데 난 이 모습 보고 이게 일부러 나한테 와서 이렇게 해주는구나. 태민아 어. 기분 좀 이제 괜찮아? 이러면서 음. 물어봐준. 난 그때 진짜 와 이게 사람이 참 그릇이 리더의 그릇이구나.
덕담은 근데 잘 안 나갈 수도 있어. 덕담은 우리가
아, 이거 안 나가.
덕담 잘 안 나가는 경향이 좀 있으니까. 어.
그럼 연합팀이라서 좋은 점은 뭐야?
일단은 아. 그 대기실에 있잖아. 음. 대기실 딱 들어갔는데 캔들 향이 나는 거야.
맞아.
원래는 그런 거 없었거든.
어, 맞아 맞아.
캔들 향이 탁 나고 이제 뭐 이제 포도, 뭐 과일, 뭐 음료수 막 이런 거 다 있더라고. 뭔가 supporting이 좋아. 그리고 각자 이름이 붙어 있는 의자들이 다 있고.
와.
우리는 내가 집에 딸기 맛 좀 넣어달라니까 계속 복숭아 맛만.
우리는 어벤져스가 아니잖아 아직.
통통도 이제 언제서부터 끊기고.
짠하다 짠해.
내가 계속 딸기맛 좀 넣, 계속 복숭아만 넣었어.
스트로베리만
통통도 이제 안 주고.
텐은 태국에서 고향이 고향에서 우리 K-pop 가수 어떤 가수 보면서 이렇게 아 꿈을 키웠어?
나는 슈퍼주니어 보면서 K-pop 진짜 관심 갖게 됐어.
그치.
근데 이거는 나 본 거 아니야. 할머니 옆에서 이십사 시간 계속 그 영상 보고 있으니까 나를 세뇌시키는 거지.
할머니가?
아, 할머니께서? 그치, 이제 너랑 나랑 나이 차이보다 할머니랑 내가 더 가까울 수가 있어.
할머니가 이십사 시간 동안 무슨 노래를 그렇게 많이 보셨어?
계속 그 그때 우리 대구에서 쏘리 쏘리 엄청 인기 많고 노래가 엄청 좋아서 우리 할머니 항상 나 옆에 텐아 이거 봐봐 너무 멋있지? 네, 이십사 시간 계속 보내. 이젠 점점 에스엠 와야 되겠다 그런.
익숙해지는
희철이 들어가서 앉아있어도
희철이 형 할 수 있지.
너 한번 앉아있어.
가서 앉아봐라.
한번 앉아, 한 번만 앉아.
나랑 이십 살 차이다, 이십 살. 나랑 이십, 나랑 이십 살 차이다.
잘했잖아. 아니 그냥 그 사이에.
희철아, 이거 루카스 야, 이래야지 완성체 아니냐 사실은.
낑겨, 낑겨, 낑겨.
안 안 밀린다. 야. 야, 희철아.
나랑 이십 살 차이다. 안녕하세요, 슈퍼엠의 막내 김희철입니다.
근데 희철아, 나이가 들어 보인다.
야, 진짜 너 어디가 어디가.
아니 근데 루카스랑 태민이 옆에 있으니까 살짝 세월이 있긴 있네.
나랑 이십 살 차이 나.
에이, 그래도 우리 희철이는 영원 아이돌이야. 희철이 많이 사랑해도.
그러면
야, 근데 텐이 한국말 아까 세뇌라는 말 썼는데 세뇌는 사실 되게 크게 어려운 말인데 공부를 열심히 하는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자기 맞아
맞아.
맞아. 모르는 단어 찾는구나.
사개국어잖아, 지금.
어,
중국어, 한국어.
쓸 때는 영어 편하고 얘기할 때는 태국어 편하고 표현할 때는 한국어가 더 편한 것 같기도
어.
저봐, 이러면 진짜 피곤해지다니까.
나도 저렇게 피곤해 보고 싶어.
아, 기본적으로 이제 영어는 다 되는 거지. 뭐 텐이나 루카스, 마크, 마크는 뭐 될 거고.
루카스, 마크,
뭐, 뭐 기본적인 것들만.
오, 백현이 기본적인 영어 한번 보여주시죠.
Hi guys, we're Super.
근데 백현은 근데 해외 활동하다 보면 뭐 이렇게 보통 인터뷰를 다 똑같이 하는 거야?
어, 그렇지. 기본적으로 이제 즉흥적인 것들은 이제 텐이나 마크, 그 태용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좀 이제 즉흥적으로 하게 됐지.
맞아.
저 태용이가 영어를 해?
태용이 영어를 좀 해.
미국 활동을 주로 하다 보니까 이제 보고 좀 배우고 영어 레슨도 받고
많이 늘었어. 근데
잘하긴 해.
그럼 몇, 그러면은 영철이 형이랑 영어로 한번 좀 대화 나눌 수 있어?
슈퍼엠 인터뷰한다 생각하고 김영철 쇼에 초대가 된 거예요.
어,
와, 엘렌 쇼 아니고 김영철 쇼야.
영철 쇼.
Hello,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Kim Hyung-chul's Too Much T V. So now, uh, ladies and gentlemen, Super M is back. Wow! Before we start the show, I want to ask you a couple of questions.
Okay.
Would you tell us um, your this album concept?
우리도 알겠네.
쉽게 하잖아. 다 알아듣게끔.
아, 저
잠깐만, 있어봐. 백현이 알아들었어?
어, 나는 뭐 알아.
해봐. Would you tell us concept of this your album?
Cool.
넘기는 거야? 야, 모두 영어로 마크가 다 마크하네.
나는 영어 잘 못해. 나는 그래서 마크가 항상 필요해, 내 옆에.
Your album.
Our album, our album name is Super One.
Super One is meeting is Mark.
조금씩 더 길어.
I want to hear about your album's concept. Would you tell us, uh, Mark?
Okay. Super One is Super M's first full-length album. Um, it has a variety of genres in each song, but the most important message is that we can overcome everything as long as we are put together and as long as we work collectively.
All right.
사회자가 못 알아듣는 거 아니야?
예, 사회자가 질문만 가능해요.
질문봇이야, 질문봇.
아니, 마크는 그러면 캐나다 있을 때 K-pop 뭐 어떤 노래를 많이 접하게 됐어?
아, 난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난 샤이니 줄리엣 진짜 좋아했어. 그냥 완전 캐나 미국에 있을 때.
그럼 십일 년 전이니까.
나 완전 초등학생.
열한 살 때야, 열한 살 때.
샤이니 활동할 때가 마크 열한 살 때.
맞아, 맞아.
그렇게 차이 많이 나.
나랑 여섯 살 차이 나니까. 근데 나도 그때 어렸지, 사실.
중 고일.
어, 나 태민이가 이런 얘기하면 너무 신기한 게 태민이 나 활동할 때 태민이 열세 살이었어. 아직도 나 태민이 애기 때가 아직 너무 기억나.
기억이 나?
처음에 회사에서 그랬어. 나 닮은 친구 있다고 그래서 맞아. 갔더니 태민이는 너무 착한 버전이라는 거야. 어. 나는 못된 버전이야. 그리고 샤이니 처음 데뷔할 때 다 봤는데 어머 이제 내가 사십이다.
맞아.
아. 근데 기분이 어떨까? 이렇게 마크도 어릴 때 그냥 진짜 샤이니 노래 좋아하면서 막 그 줄리엣 보고 자랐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한 팀이 돼 있는 거야.
지, 진짜 지금도 그래.
내 우상이랑 좋아했던 형이랑 한 공간에 있는 것만으로도 그게 진짜 도움이 되지.
아, 나는 그냥 처음에 우리가 그냥 같이 연습실에 있는 것만으로 너무 신기한 거야.
아, 그럼
계속 소름 돋는 거지.
진짜 멋있다.
그렇지. 그럼 계속
진짜 또 멋있는 거는 그 어벤져스 같은 거 보면 다 각자 약간 다르게 등장하는 것도 멋있잖아.
텐데.
아, 맞아, 맞아,
나는 우리가 각자 각자 매니저 차 타고 들어오는 것도 너무 멋있었어.
맞아 맞아.
그, 그 와중에 그리고 또 태민 형은 혼자 차가 다르단 그래서 그냥 괜히 더.
말이야. 달라. 차야, 외제차야, 외제차야 태민이는.
야, 잠깐. 카이야, 너 너무 해맑다.
너무 해가지고 가끔씩 태워달라 그래.
아니 정말 잠이 잘 오더라고.
나 아직 한 번도 못 탔어.
애기들이 다 잠이 잘 와는 거야.
진짜로.